자자자 자자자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. 자 자 자 자 자 보세요. 지금 멤버 보이시나요? 마린, 설날떡궁, 어? 후이형, 어? 릴라, 뮤즈님, 웨스도어, 어? 이게 배고파 좀 프레이님이었는지 스페이스님이었는지 누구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린더, 어? 예, 보이세요? 근본 이 멤버들 보여? 멤버들? 아니 보여 안 보여? 이게 잔데요? 없진 않을 거야 아마. 고층 빌딩이랑 있을 곳이 너무 많기 때문에. 저기 있다. 아, 너무 아까워. 가! 가야 돼! 들어가야 돼! 떼떼야! 아 제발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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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어요요요요 어요요요 어요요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. 테섭이라 이게 저격이 있을 수밖에 없어서. 아유씨, 생각해보니까 이게 잔데요? 자, 여러분들 블루홀 안에 블루홀이 생기는 블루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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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타가 <laughs> 나왔습니다. 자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, 제가 다 공략 알려드릴게요. 딱 나오자마자 바로 떠오르는 공략이 그냥 블루홀 안에 블루홀, 이 블루홀 안에서 파밍을 하면 됩니다. 첫 번째 자기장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내려. 뭐 낙하산 잘 필요도 없어. 낙하, 젓가락도 안 됩니다. 이런 거는 뭐 필요 없어요. 그냥 대충 그냥 내려가지고, 어? 어차피 자기장 안에 내리면 사람도 없단 말이야. 어? 저 이제 사격장 오른쪽에 있는 벙커부터 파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벙커 파밍.
물결표님.
자, 이렇게 떨어진 이후로부터 이렇게 자기장 딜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진짜 걱정하덜 말어. 절대 안 죽으니까. 어? 그냥 안 죽어. 왜냐? 또 드랍률이 영 점 오 배가 오십 퍼센트가 상승해 있기 때문에 그냥 초반에 도핑을 하고 다니면 돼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자, 아무튼 이렇게 카페에 딱 내린 다음에, 뭐야, 사람 있다고? 핵, 핵이네? 어떻게 핵인 줄 아냐면 내 사운드를 듣긴 했는데 이 째고 있는 게 지금 보면은 사람을 째는 게 아니라 내 사운드를 듣긴 했어도 이게 확실하지가 않은데 정확히 내 위치를 째고 있다는 점, 어? 그리고 벽을 쏜다는 점, 와리가리를 칠 때. 친구가 두 마리가 더 남아있을 거거든? 스쿼드니까. 오씨. 한 스쿼드 컷! 어? 핵 스쿼드 바로 컷! 안 된다고. 어, 블루홀, 이거 자기장 안에 있는 블루홀이 좀 더 색깔이 진하네? 여기 블루홀보다? 그렇지 않아요? 색이 좀 더 진한 느낌인데? 아닌가? 찐파랑 느낌인데?
자, 이제 중꼴박을 막으려고 이 메타를 만들었다고 하는데, 일단은 자, 사 페이지까지는 공짜로 들어왔는데, 사실 효율성을 따지자면은 그냥 일, 이 페이지 때 그냥 블루홀 안에서 파밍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일, 이 페이지가 지나면은 그 찐 파랑존을 나오는 걸로. 야, 블루, 야, 신기하다. 블루홀 안에 블루홀. 막발 안 맞았네. 오, 씨. 야야야야요요요요. 아니, 위에 있는, 아, 뭐야. 아니, 뭐야! 어디서 때리는 거예요?
이적을 만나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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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와우. 어?
이게 어? 전데요? 어? 예? Fuck you! Fuck you! Fuck you! Fuck you! 화가 많이 났네.